안녕하세요. 정보박사 김광수입니다. 재미로 살펴보는 주간운세 이천십칠 년 일월 둘째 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쥐띠입니다. 쥐띠는 무턱대고 사업을 확장해 보았자 확실한 수익이 보장되지 않는다. 오히려 지금의 일에 내실을 기하고 기반을 더 단단히 닦는 것에 시간과 돈을 투자하는 것이 나을 것이다. 네. 이번 주 내에 어떠한 어떤 음, 자금 지출이나 이러한 또는 네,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좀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삼십육 년생 방향을 잡지 못하고 이리저리 방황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뜻과 네, 생각이 확고한 경우에도 주위 사람의 의견을 듣다 보면 장단을 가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을 것이므로 흔들리지 않도록 네, 주의하십시오. 사십팔 년생 사람과의 관계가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는 한 주입니다. 네, 사람과의 관계가 쉽지 않죠. 애써 가까이 다가가 보지만 당신을 회피하니 친해지려는 모든 노력이 허탈한 한 주가 되겠다. 네, 사람 관계에 주의를 좀 할 네, 필요가 있겠고요. 육십 년생 간만에 휴식이 중, 주어지게 되나 다른 가족들의 시간이 맞지 않으니 먼 여행은 네, 꿈꾸지 못할 것이다. 간단하게나마 가족끼리 외식이라도 하여 모처럼만의 여가를 즐기는 것이 좋겠습니다. 칠십이 년생 지나친 과욕은 오히려 당신 주위 사람을 힘들게 만들 수 있으니 자제할 필요가 있겠다. 네, 자제할 필요가 있는 한 주가 되겠고요. 팔십사 년생 뜻밖의 만남이 준비되어 있는 한 주입니다. 다음 소띠입니다. 어려운 상황의, 상황의 당신에게 도움을 주는 손길이 다가옵니다. 네, 상태의 호전을 기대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좋은 한 주가 되겠네요. 삼십칠 년생 당신을 노리고 있는 사람이 많으니 늘 뒤를 조심하고 트집 잡힐 일을 네, 만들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자그마한 실수도 크게 부풀려져서 회자될 수 있으니 신중에 신중을 기하라. 네, 좀 조심해야 될 한 주가 되겠네요. 사십구 년생 실수로 인해서 일을 그르칠 염려가 많다. 누구나 실수는 하기 마련이지만 네, 조금 더 신중하게 행동을 한다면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므로 침착하시기 바랍니다. 아직 포기하기에는 이르다는 사실도 알아두셔야겠고요. 육십일 년생 거처를 옮길 생각이, 어, 생각하고 있다면 동쪽에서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할 수 있겠다. 구하고자 하면 얻을 것이니 마음에 드는 조건을 찾게 될 것입니다. 칠십삼 년생 가장의 자리를 지키는 것에 무엇보다 최선을 다해야 하는 한 주가 되겠다. 가장의 자리, 네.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가족이 분명히 있으므로 당신의 일만큼이나 그들에게도 관심을 가져줘야 하겠다. 네. 가화만사성이라고 했죠. 네, 가정이 화평해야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겠습니다. 가정에 좀 더, 네, 신경을 쓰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되면 좋겠고요. 팔십오 년생 무엇이든 하루아침에 성과를 보려 하는 성급한 자세는 시정해야 하겠다. 인생이 그렇듯 열매는 긴 세월을 담보로 하여서만 열리는 법이다. 천천히 긴 안목을 가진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네, 다음 호랑이 띠입니다. 사이가 틀어진 사람이 있다면 이번 주를 통해서 관계 회복이 될 수 있겠다. 네. 진솔한 태도는 언제나 진솔한 응답을 끌어내는 법이니 솔직한 당신의 태도가 화해의 관건이 되겠다. 틀어진 관계를 풀 수 있는 네, 어, 부분에 노력이 좀 네, 어, 필요한 한 주가 될 것 같고요. 삼십팔 년생 힘들어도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게 건강이나 안전에 유리하겠습니다. 오십 년생 교통신호 법규 위반에 따른 지출이 예상됩니다. 네, 직장은 이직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대중교통, 교통적인 부분에 약간 네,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육십이 년생 주변에서 구설수에 오를 수 있는 위험이 있다. 근래 신병상에 좋은 일이 있었더라도 쉽게 자랑하지는 말고 모든 말을 아끼십시오. 자칫하면 타인의 질시를 받는 것은 물론 인망을 잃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조심해야 할 한 주가 되겠고요. 칠십사 년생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구하십시오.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행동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생각하고 계신 원하는 네, 어떤 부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네, 행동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팔십육 년생 사소한 약속이라도 지켜야만 뒤탈이 없는 한 주가 되겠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과의 사소한 약속이라도 약속이라 할지라도 미루거나 깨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토끼띠입니다. 네. 당신이 아끼던 자녀로부터 어, 불운한 네, 소식이 들려오게 됩니다. 늘 승승장구하던 그의 앞길에 갑자기 거대한 장애물이 닥치니 같은 고민을 나누어 줄 사람이 누구보다 필요하겠다. 네, 연도별로 보겠습니다. 삼십구 년생. 누군가와 같이 일을 하고 있다면, 있었다면 그 관계를 정리할 필요가 있는 한 주가 되겠다. 이제 당신은 혼자서도 훌륭히 해내갈 수 있는 능력이 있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아랫사람과의 충돌, 우리 모두 당신의 탓이니 반성할 필요가 있겠다. 네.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네, 너무 본인의 고집만 부리지 마시고 네, 아랫사람의 생각도 존중해 주는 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육십삼 년생. 당신이 자녀에게 신뢰를 보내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자녀 또한 당신에게 신뢰를 보내지 않을 것이다. 화목한 가정을 원하신다면 간섭하기보다는 믿고 맡기는 자세가 필요하겠습니다. 칠십오 년생. 일의 결정에 있어서 주도권을 잡고 싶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 다소 충돌이 있더라도 결국 당신을 따라오게 되어 있으니 무리가 따르더라도 밀어붙이는 저돌성이 다소 네, 필요한 시기가 되겠다. 팔십칠 년생. 당신에게 가장 친절한 손길에 대해서 의심을 품어야 할 한 주가 되겠다. 무조건적인 호의라는 것은 없다. 그래서 분명 당신에게 그만큼 원하는 것이 있어서 베푸는 것이 되겠다. 네, 참 사람 관계가 네, 쉽지가 않죠. 네. 네, 다음으로 용띠입니다. 타인의 거짓말로 인해 피해를 보기 쉽습니다. 특히 여유자금 투자하는 것에 있어서는 조건을 잘 알아보고 실행해야 할 것이며 자신의 관점과 다른 사람의 관점은 많이 다르다. 이런 것을 네, 염두에 둘 필요가 있겠다. 연도별입니다. 사십 년생. 술자리에서의 실수가 두고두고 눈총을 받게 됩니다. 아무리 흥이 돋아도 양끝이 하는 일이 없도록 네, 하는 것이 네, 미래를 보아서 좋은 한 주가 되겠다. 오십이 년생. 자신의 주위에 밀려드는 사람들로 인해서 네, 바쁜 한 주가 되겠다. 육십사 년생. 열을 채우고 싶어 욕심을 부리다가 가지고 있는 아홉 아홉마저도 잃어버릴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 네. 자금 투자나 이런 부분들 네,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칠십육 년생 먼 친척으로부터 낭보가 전해 들어오게 된다. 좋지 않은 소식은 마찬가지로 당신에게서 썩 내키지 않는 지출을 요구하게 되니 여러모로 언짢은 감정을 감출 수 없는 한 주가 되겠다. 네, 이번 주 좀 주의가 요구되는 한 주가 되겠고요. 팔십팔 년생 비록 힘든 일이 닥치더라도 웃음을 잃지 마세요. 위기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이 아직은 많은 나이입니다. 지금은 왜 하필 나만 이런 일을 겪을까 하는 생각이 들겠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동년배보다 먼저 성숙한 사람을, 성숙한 당신을, 자신을 자랑스러워할 날이 올 것입니다. 네, 다음으로 뱀띠입니다. 뱀띠는 좀 다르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월 둘째 주 주간 운세, 네, 요일별, 네, 설명드릴게요. 구체적으로. 일월 구일 월요일. 그동안 나의 가슴을 짓눌러왔던 불화의 구름이 마침내 그치고 서서히 태양이 떠오르는 격이라. 공들였던 일들이 결실을 맺게 되고 주위의 시선을 한몸에 받게 되니 영광의 찬사를 얻으리라. 네, 좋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일월 십이일 화요일도 네, 여러 사람이 합작 투자했던 일이 어렵게 되어져서 노심초사하였다가 이제야 성공을 하게 되는 격이라. 그간의 고생에 대한 보상을 얻게 될 것이요. 나도 이제 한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위치에 와 있으니 조금만 더 참으시라. 네, 십일일 수요일 전쟁이 한 나라를 덮치니 여러 장수들이 모여서 전쟁 상황을 보고 잘잘못을 낱낱이 들어서 토의하고 대비하여 승리로 이끈 격이라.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면 반드시 실패하지 않겠, 않을 것이니 머리를 맞대고 상의해보라. 일월 십이일 네, 목요일입니다. 남북으로 다른 나라와 접해있는 나라에 뛰어난 지략을 가진 왕이 등극해서 남북을 정복, 정복하고 토벌하여 국력을 키운 격이라. 더 이상의 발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태이니 현재 그대로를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 다음 금요일입니다. 이제 막 혼사를, 혼례를 치른 신랑 신부가 비단 금침을 깔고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는 격이라. 미래는 희망찬 좋은 일만 있는 것은 아니요. 쓰고 매운 일도 있다는 것만 알면 결코 후회하거나 한숨 쉬는 일은 없으리라. 토요일입니다. 길을 가다가 막대기 하나가 버려져 있어서 주워가지고 가다 엎어지면서 막대기에 눈이 찔린 격이라. 아이고, 네, 주의해야 될 하루가 될 것 같고요. 네, 믿었던 도끼에 발등이 찍힌 결과가 오게 되므로 상대방을 너무 과신하거나, 네, 과신하지 말고 경계, 일단은 경계하면 낭패는 면하리라. 일월 십오일 일요일입니다. 오랫동안 수많은 경첩, 경서들을 섭렵하고 많은 제자를 가리킨 학문이 깊고 나이가 많은 선비가 세인의 추앙을 받는 격이라. 그간의 연구 결과가 이제야 빛을 보게 되는 때이므로 나는 가만히 있어도 주위에서 알아서 하, 잘 하리라. 네. 네, 다음은 말띠입니다. 주부는 먼저 자신의 마음을 열고 자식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할 상황이 예상되는 한 주이다. 사십이 년생 연도별입니다. 당신의 밀어붙이기식의 일처리는 동료들을 힘겹게 할 수 있다. 그들은 지쳐있고 과격한 당신의 스타일에 질려있다. 또한 독단적인 당신의 태도에 불만을 내품고 있을 수 있겠다. 당신 혼자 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네, 중용의 정신이 필요하겠다. 오십사 년생 상황은 천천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당신의 마음에 차지 않는 부분이 많겠지만 곧 썩 많은 부분이 고쳐질 테니 조금 더 참고 네, 기다리기 바랍니다. 다만 당신이 원하는 꼭 그대로만은 바뀔 수 없습니다. 육십육 년생 당신의 생각을 아랫사람에게 들키지 않도록 하십시오. 당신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조금 더 단단해져야 할 필요가 있겠다. 칠십팔 년생 가급적 행동보다는 머리로 해결하는 편이 당신에게 유리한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삼사 일어날 필요도 있겠네요. 다음 구십 년생 배우자 이외의 여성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다면 빠른 시일 내에 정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꼬리가 길면 네, 밝히는 법입니다. 머지않아 모두에게 치명적 결과가 찾아올 수도 있겠습니다. 네, 주의해야 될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양띠입니다. 젊은 사람들을 상대로 사업을 벌이고 있다면 그에 맞추어 당신도 젊은이들의 문화에 익숙할 필요가 있겠다. 수고스러울지라도 그들의 통신수단과 언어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 노력하여야 할 것입니다. 사십삼 년생 아직 뒤를 돌아보기는 이르다. 당신의 목적은 아직도 뭐 너무 먼 곳에 있어서 쉴 틈 없이 달려가야만 네, 밟아볼 수 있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건강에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한 주가 되겠습니다. 네, 주의가 요구되겠네요. 몸에 조금이라도 이상이 생길 경우에는 한시라도 빨리 병원에 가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중에 후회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일일 거니, 것이니까요. 육십칠 년생 가까운 사이일지라도 사소한 실수로 인해서 결정적인 위기를 부를 수 있겠다. 무엇보다 상대를 대함에 있어서 말을 가리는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 칠십구 년생 아기를 가진 사람에게 웃는 얼굴을 대하는 것이 너무나 힘, 힘이 드나 당신의 감정을 드러낼 수도 없으니 답답한 네, 한 주가 되겠네요. 네. 구십일 년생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획을 시작하기에는 적절하지 않다. 좀 더 시간적 여유를 갖고 확실한 기반이 갖추어졌을 때 출발하는 것이 좋겠으며 승급합은 좋지 못하겠다. 다음 원숭이띠입니다. 네, 주간 네, 총체적인 부분 보겠습니다. 굳이 핑계를 대서라도 쉬어줘야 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당신은 너무 지쳐 있으니 오히려 주변 사람에게 내 부담을 지우게 될 것이다. 당신의 지친 모습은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니까요. 연도별입니다. 사십사 년생. 이것저것 복잡한 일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한 곳에서 터진 문제를 해결하면 다른 곳에서 또 발생을 하니 쉴 시간이 부족하게 되겠지요. 혼란하거나 잠이 부족한 상태에서 내리는 판단은 그리 적합한 결과가 아니라는 점을 네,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오십육 년생 취중에 가까운 사람에게, 친구에게 네, 큰 실수를 저지를 수도 있겠다. 네, 너무 네, 엄주를 많이 안 하시는 게 좋겠네요. 미리 예방적인 측면에서. 이해심이 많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당신에 대한 평가를 바꾸려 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과음을 네, 삼가해야 하는 한 주가 되겠다. 육십팔 년생 별다른 기념일이 아니거나 이유가 없더라도 연인이나 배우자에게 작은 선물을 네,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경제적으로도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의 선, 물건에 정성을 담아준다면 훨씬 매끄러운 분위기를 만들어 갈 수 있겠습니다. 작은 선물이 네, 화평의 네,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 다음 팔십 년생 도박은 절대 금물입니다. 쉬운 돈을 구하려다가 어렵게 번 돈을 모두 허공에 헛뿌리고 마니 그간의 피땀이 무고해진다. 유혹에 흔들리지 않는 굳은 마음이 필요한 한 주가 되겠다. 금전관리에 주의를 네, 하셔야 될 한 주가 되겠습니다. 구십이 년생 업무상의 계약이나 부동산 등기 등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다. 도장을 함부로 꺼내서는 안 될 것이며 어떠한 일을 하기에 앞서서 항상 한 번 더 생각하고 행동에 옮겨야 하겠습니다.
다음 닭띠입니다. 그리 중요하지 않은 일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양보가 없다면 서로가 상처를 입을 가능성이 크다. 웬만하면 상대방의 의견에 따라주거나 경청해 주는 것도 좋겠다. 연도별 사십오 년생. 다른 사람의 일에 참견하지 말고 자신의 일부터 철저하게 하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몹시 위축되고 어려운 시간이 되겠다. 네, 주의해야 될 한 주가 되겠고요. 네. 육십구 년생. 경쟁업체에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 쉽게 결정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팔십일 년생. 물 흐르듯 네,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방편이 되는 한 주가 되겠다. 구십삼 년생. 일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방법을 바꾸어 보는 것도 좋겠다. 의외의 문제 열쇠가 네, 바로 옆에 있으니까 많이, 있, 네, 옆에 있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천천히 방법을 모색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결코 낭비는 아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개띠입니다. 현재 연인과의 관계를 재고해보는 것이 좋겠다. 더 이상 만남에서 즐거움을 얻을 수 없다면 서로를 위해서 깨끗하게 헤어지는 것이 중요한 선택일 수 있겠습니다. 네, 관계에서 주의해야 될 네, 한 주가 되겠고요. 연도별 사십육 년생. 이제 건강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남은 여생을 네, 빗살 속에서 보내고 싶다면 스스로 다듬고 꾸며 가야 할 것입니다. 오십팔 년생. 당신의 형제자매와 불화에 쌓일 수 있습니다. 대립은 격해지고 합의점이 찾아지지 않으니 매일매일 다툼뿐이겠다. 해결의 실마리가 잡히지 않으니 당분간 다툼이 계속되어져서 마음의 고생이 심할 것입니다. 네, 어, 조심해야 될 한 주가 되겠고요. 칠십 년생. 당신의 연인이 사소한 문제로 시비를 걸어올지 모르니 네, 언제나 마음 웃음을 잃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겠다. 당신에 대한 불만이 쌓인 것이라기보다는 단순히 기분이, 기분의 문제이니 곧 상황은 나아지겠습니다. 팔십이 년생. 자원봉사나 주변을 도울 수 있는 일들을 시작하면 좋은 한 주가 되겠습니다. 구십사 년생. 어린 시절 향수를 떠올리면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행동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미팅이나 맞선은 좋지 않겠다. <clears throat> 다음 돼지띠입니다. 생각보다 당신과 배우자 갈등이 심각할 수 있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쌓여온 크고 작은 불만들이 있다면 그것을 풀어보려는 노력이 필요하겠다.
자칫 치명적인 관계로 악화될 수 있으니 이해의 손을 먼저 내밀어 보십시오. 사십칠 년생 평소에 적을 만드는 행동을 하지 않았, 않았는지 반성해보는 것이 좋겠다. 당신이 눈치채지 못하는 사소한 버릇이나 말씨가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심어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오십구 년생 한 이성을 두고 절친한 친구와 대립할 수 있는 한 주가 되겠다. 지금 생각과는 달리 더 좋은 인연이 당신에게 준비되어 있을지도 모르니 너무 하나의 선택에만 목을 매는 일은 없도록 하라. 칠십이 년생 당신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겠다. 전반적으로 돼지띠는 네, 좀 주의가 요구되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정작 네, 부당하지 않는 일은 대우를 받는 직장으로 옮기거나 개인 사업을 시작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으니 답답한 할 따름이다. 팔십삼 년생 사업을 하고 있다면 손님과의 시비에서 냉정을 지키지 못하여 큰 낭패를 보게 될 수도 있겠다. 네. 당신에게 잘못이 있는 것이 아니지만 결국 손해를 입게 되는 것은 당신이니 억울한 마음을 금할 수 없겠다. 구십오 년생 일에는 순서라는 것이 있는 법이니 조금 더 인내심을 가지고 일을 진행시켜 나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제 겨우 반을 왔을 뿐인데 수확을 바라는 일은 안 될 말입니다.